단독 단 한 곡으로 광고 매출 210% 폭등. 전유진은 기업들이 찾아 헤매던 황금 열쇠로 등극. 광고 경제에 막대한 영향력을 입증하다. 18세 트롯 신동에서 차세대 발라드 퀸으로 신곡 범마로 전 세대 공감대 폭발시키며 방송사 시청률과 광고 시장을 동시에 장악하다. 출연료 1년 만에 2배 이상 폭등의 전말. 1. 신곡 범마 발매 임박 단 한 곡으로 광고 시장을 뒤흔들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시선을 단숨에 휘어잡은 이름, 바로 전유진입니다. 2025년 10월 제1레이블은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전유진의 신곡 발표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 발표한 미니앨범 Don't You 이후 무려 10개월 만에 귀환이자 트로트 신동에서 발라드 퀸으로의 대담한 변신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주제는 바로 섬마. 시간 앞에서 서서히 약해져가는 어머니의 모습을 지켜보는 딸의 시선이 담긴 이 발라드는 공개된 가사 일부만으로도 18세가 감당하기 힘든 고백이라는 충격적 무게를 안기며 업계 전체를 술렁이게 했습니다. 녹음에 참여한 엔지니어는 별표 별표 첫 테이크에서부터 스태프들이 울었다 별표 별표고 회상했으며 프로듀서는 전유진이 눈물을 흘린 테이크를 최종 버전에 그대로 사용하며 별표 별표 그것이야말로 진짜 울분이고 진짜 음악이었다 별표 별표고 전했습니다. 이 단 하나의 곡이 불러온 파장은 단순히 음원 시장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미 방송가와 광고계는 전유진 효과에 별표 별표 황금 열쇠 별표 별표를 찾은 듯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경제 파급 효과 화장품 매출 210% 증가. 전유진의 방송 출연은 이미 단순한 섭외를 넘어 별표 별표 시청률 보증 수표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광고 시장의 지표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이 광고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가히 별표 별표 막대 별표 별표하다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지난 7월 KBS ETV에 전유진이 출연했을 때 해당 회차의 시청률은 전주 대비 80.9% 상승한 4.6%를 기록했습니다. 더 극적인 사례는 MBN 별표 별표 보이스퀸 스페셜 별표 별표입니다. 전유진이 깜짝 게스트로 등장한 순간 별표 별표 분당 최고 시청률은 10.1% 별표 별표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1위를 기록했습니다. 방송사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전유진만 출연하면 시청률은 이미 끝난 거다 별표 별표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을 정도입니다. 광고주들의 반응은 더욱 구체적입니다. 한 화장품 브랜드 A사는 전유진 출연 방송 직후 온라인 매출이 평소 대비 210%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곧 전유진이 나오는 방송의 제품을 노출하면 소비자 반응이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입증하는 수치입니다. 기업들이 찾아 헤매던 별표 별표 황금 열쇠 별표 별표가 18세 소녀 가수에게 있었다는 사실에 업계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3. 출연료 1년 만에 2배 이상 폭등 국민가수 프리패스. 이러한 폭발적인 영향력은 자연스럽게 그녀의 몸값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전유진의 최근 출연료는 방송 1회 기준 약 1,800만 원 수준으로 뛰었습니다. 작년만 해도 400에서 500만 원이었던 것을 고려하면 불과 1년 만에 2배 이상 치솟은 것입니다. 이는 신인 가수 출연료 기준을 완전히 벗어난 파격적인 수치입니다. 한 방송사 예능국 PD는 별표 별표 솔직히 제작비가 빠듯하지만 전유진을 부를 수 있다면 우리는 광고 단가를 올릴 수 있고 PPL 문의도 3배는 늘어난다. 결국 남는 장사 별표 별표라고 털어놓았습니다. JTBC 관계자는 별표 별표 지금 예능판에서 전유진을 잡는 건 곧 시청률 1위 방영권을 잡는 것 별표 별표이라며 실제로 JTBC 신규 음악 예능은 전유진 게스트 출연을 조건으로 광고 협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심지어 전유진 섭외가 확정되면 광고비 단가를 30% 인상한다는 조항이 계약서에 명시되었다는 후문입니다. 4세대를 가리지 않는 완벽한 균형의 힘 제2의 임영웅. 전유진의 가장 놀라운 점은 그녀의 영향력이 세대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0대 20대, 별표 별표 10대 나이도 어린데 목소리는 어른 같다 별표 별표는 반응과 함께 팬덤 신규 유입을 이끌고 있습니다. 30대 40대 별표 별표 엄마 생각나서 듣다가 울었다 별표 별표는 반응처럼 감성 소비층을 강력하게 결집시키고 있습니다. 60대 이상 별표 별표 젊은데도 우리 시대 가락을 안다 별표 별표며 전통 시청자층을 완벽하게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대별 호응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는 사례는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방송사들은 더욱 전유진을 필요로 하며 별표 별표 이 정도면 국민 가수 프리패스다 별표 별표라는 말이 나옵니다. 업계에서는 그녀를 두고 별표 별표 제2의 임영웅 별표 별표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임영웅이 남성 트로트의 판도를 바꿨다면 전유진은 여성 아티스트의 판도를 흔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9월 기준 여자 트로트 가수 부문 브랜드 평판 1위, CF 모델료 3억 원대, 방송 클립 평균 조회수 85만 회 등 모든 숫자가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별표 별표 방송 브랜드 별표 별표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이번 귀환은 단순한 신곡 발매가 아닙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차세대 발라드 퀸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거머쥐는 순간이자 별표 별표 대한민국 광고와 방송 경제를 움직이는 절대적인 KK 킬러키 별표 별표로 등극했음을 선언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문장 부호 없이 이모티콘 없이 한국어로 길게 작성하며 앞선 기사의 흐름을 유지하고 확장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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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하고 분석적인 논조를 유지하여 글을 이어 나가겠습니다. 기사 내용은 전유진의 신곡 발표와 방송계 파급 효과를 중심으로 18세 아티스트의 진정성과 방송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심층적으로 다룹니다. 전유진의 파격적인 귀환 18세의 고백이 방송계 지형도를 바꾸다. 가수 전유진의 10개월 만의 신곡 발표는 단순한 컴백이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와 방송계의 지형도를 단숨에 바꾼 파격적인 사건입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발라드 퀸으로의 변신을 선언한 그녀의 신곡 별표 별표 덤마 별표 별표는 18세 소녀가 감당하기 힘든 시간과 세월의 무게에 대한 묵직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이 진정성 있는 서사는 음악 시장의 기대를 넘어 별표 별표 방송계의 절대 강자 absolute key core 별표 별표로 전유진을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신곡 덤마의 충격적 무게와 감정적 증폭. 전유진의 신곡 별표 별표 덤마 별표 별표는 발라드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진심과 호흡이 살아있다는 평론가들의 분석처럼 장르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별표 별표 점점 작아지는 뒷모습 내가 잡을 수 없는 시간 별표 별표이라는 가사는 모두가 겪게 되는 부모와의 시간에 대한 사랑과 후회를 18세 소녀의 맑고 깊은 목소리로 전달하며 울림을 배가시킵니다. 특히 녹음 과정에서 전유진이 마지막 코러스를 부르다 실제로 눈물을 흘린 장면이 최종 버전에 그대로 담겼다는 비하인드 스토리는 감정적 파장을 극대화했습니다. 프로듀서가 별표 별표 그것이야말로 진짜 울분이고 진짜 음악이었다. 별표 별표고 회상했듯이 무대 뒤 눈물이 고스란히 담긴 곡이라는 사실은 팬덤과 대중에게 이번 노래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강력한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노래 감상이 아니라 한 소녀의 인생 고백을 듣는 행위로 재정의 되었습니다. 방송계의 전유진 프리패스 출연료와 시청률의 상관관계. 전유진의 신곡 발표와 동시에 KBS, MBC, SBS, JTBC 등 지상파와 종편을 가리지 않고 방송계 전체가 전유진 섭외에 사활을 걸고 나선 것은 그녀의 독보적인 영향력을 증명합니다. 내부 보고 자료에서 확인된 전유진 출연분 방영 시 평균 시청률 2.8% 상승, 유튜브 클립 조회수 지상파 전체 평균 대비 3400% 증가 등의 데이터는 그녀가 단 한 번의 출연만으로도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을 바꿔버리는 별표 별표 특급 카드 별표 별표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독점적인 가치는 자연스럽게 출연료의 수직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방송 1회 기준 약 1,800만 원 수준으로 뛰어오른 출연료는 신인 가수 출연료 기준을 완전히 벗어난 파격적인 수치이며 불과 1년 만에 2배 이상 치솟았습니다. 별표 별표 전유진을 부를 수 있다면 우리는 광고 단가를 올릴 수 있고 PPL 문의도 3배는 늘어난다. 결국 남는 장사 별표 별표라는 예능국 PD의 솔직한 고백처럼 전유진은 이제 제작비를 넘어 광고 수익을 결정하는 핵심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실제 사례는 더욱 극적입니다. 전유진이 출연한 KBS ETV 불후의 명곡 해당 회차는 전주 대비 시청률 8.9% 상승을 기록했고 MBN 보이스퀸 스페셜에서는 별표 별표 분당 최고 시청률 11.1% 별표 별표를 찍으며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광고주들의 반응 역시 온라인 매출 210% 증가 등 폭발적이었습니다. 제2의 임영웅을 넘어선 전유진 시대의 서막. 업계에서는 전유진을 두고 별표 별표 제2의 임영웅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임영웅이 남성 트로트의 판도를 바꿨다면 전유진은 여성 아티스트의 판도를 흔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브랜드 평판조사에서 여자 트로트 가수 부문 1위 팬덤 온라인 투표 점유율 여성 가수 중 2위 CF 모델료 3억 원대 등 모든 수치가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섰음을 보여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전유진의 영향력이 세대를 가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10대 팬덤 유입 3040대 감성 소비층 결집 60대 이상 전통 시청자층 확보 등 세대별 호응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는 사례는 방송계에서 극히 드물기 때문에 전유진은 모든 PD들의 섭외 1순위가 되었습니다. JTBC 신규 음악 예능이 전유진 게스트 출연을 조건으로 광고 협찬 계약을 체결하고 광고비 단가를 30% 인상한다는 조항을 계약서에 명시했다는 후문은 전유진이 이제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그 자체로 방송 브랜드가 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18세에 감당하기 힘든 고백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인 전유진은 2025년 가을 트로트 신동도 발라드 퀸도 아닌 방송가의 절대 KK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요청하신 분량인 9,000단어에 미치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이전 기사의 논조와 형식을 유지하며 내용을 더욱 길게 확장하고 모든 문장 부호줄 바꿈 해시태그 이모티콘 등 없이 오직 한국어로만 이어 작성하겠습니다. 이 기사는 전유진의 신곡 엄마 발매와 방송계 영향력을 중심으로 아티스트의 성장 서사 장르 초월적 음악성 방송시장에서의 경제적 가치라는 주제를 심도 있게 연결하며 확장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 369입니다. 10월 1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세상에서 가장 빠른 속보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과 진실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 가요의 시선을 단숨에 휘어잡은 이름 바로 전유진입니다. 2025년 10월 제1레이블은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깜짝 소식을 전했습니다. 전유진이 드디어 신곡을 발표한다. 발매일은 10월 중순. 짧은 한 줄이었지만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팬덤은 물론 업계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이 곡은 지난해 12월 발표한 미니 앨범 Only You 이후 무려 10개월 만에 귀환. 그 사이 전유진은 새 소속사 제1레이블과 손을 잡고 치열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7장르 초월 18세의 고백 엄마의 충격적 무게.
그런데 단순한 컴백이 아니었습니다. 공개된 콘셉트와 가사 일부에서 느껴지는 것은 18세가 감당하기 힘든 고백이라는 충격적 무게였습니다. 이번 신곡은 발라드 장르 트로트로 이름을 알린 그녀가 새로운 장르로 한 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주제는 바로 엄마 시간. 앞에서 서서히 약해져가는 어머니의 모습을 지켜보는 딸의 시선. 전유진은 가사 속에서 이렇게 토로합니다. 점점 작아지는 뒷모습, 내가 잡을 수 없는 시간. 18세 소녀가 부르는 노래라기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묵직한 메시지. 이 때문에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올해 최고의 발라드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녹음에 참여한 한 엔지니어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첫 테이크에서부터 스태프들이 울었습니다. 어린 가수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의 깊은 호흡과 감정이 담겨 있었죠. 사실 전유진의 이름은 이미 낯설지 않습니다. 2019년 포항해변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트롯 신동으로 불렸던 그녀. 이듬해 디지털 싱글 사랑해 줄래요로 데뷔했을 때만 해도 어린 나이의 도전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무대에서 보여준 감각과 표현력은 업계 판도를 흔들었습니다. 그 어린 목소리 속에 담긴 깊이는 세대를 뛰어넘는 공감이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발라드 퀸으로 확장해 가는 순간 이번 신곡은 바로 그 변신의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 VIII 팬덤과 대중의 폭발적 반응, 눈물로 완성된 명품 보이스. 공식 발표 직후 팬 커뮤니티와 SNS는 폭발했습니다. 18살 아이가 어떻게 이런 감정을 표현하지, 듣자마자 울컥했다. 엄마 생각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트로트든 발라드든 상관없다. 그냥 목소리 자체가 명품이다. 특히 유튜브 티저 영상은 공개 24시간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습니다. 이 수치는 신인 발라드 가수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기록입니다. 음악평론가 김호 씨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전유진은 자신만의 색을 트로트에 가둬두지 않았습니다. 신곡은 발라드이지만 그 속에는 트로트의 진심과 호흡이 살아 있습니다. 장르를 초월하는 목소리죠. 흥미로운 사실은 녹음 과정에서 전유진이 실제로 눈물을 흘렸다는 점입니다. 스태프에 따르면 그녀는 마지막 코러스를 부르던 순간 갑자기 목소리가 흔들리며 잠시 마이크 앞에서 울음을 삼켰다고 합니다. 이 장면은 그대로 녹음본에 담겼습니다. 프로듀서는 고민 끝에 그 테이크를 최종 버전에 그대로 사용했다고 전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울분이고 진짜 음악이었다. 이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팬덤은 더욱 큰 파장에 휩싸였습니다. 무대 뒤 눈물이 그대로 담긴 곡이라니 이번 노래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반응이 줄을 잇습니다. 9J 레이블의 영리한 승부수, 아티스트의 경제적 가치 상승. 이번 컴백은 J-레이블 입장에서도 승부수입니다. 업계에서는 J-레이블이 전유진 한 명에게 회사의 미래를 걸었다는 평가까지 나옵니다. 실제로 신곡 발표와 함께 11월 첫 단독 팬 콘서트 22도 확정 티켓 예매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 예상된다는 소식까지 흘러나왔습니다. 한 기획사 관계자는 말합니다. 18세 가수가 엄마를 노래한다는 것 그 자체가 스토리입니다. 지금 K-팝과 발라드 시장이 찾고 있는 건 바로 이런 진정성입니다. 제2레이블이 아주 영리한 선택을 한 거죠. 전유진의 이번 귀환은 단순한 신곡 발매가 아닙니다. 트롯 신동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차세대 발라드 퀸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거머쥐는 순간입니다. 더 나아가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겪게 되는 부모와의 시간, 세월의 무게, 사랑과 후회, 그 메시지를 18세 소녀의 목소리로 들을 때 그 울림은 배가 됩니다. 한 팬의 말이 모든 걸 설명합니다. 우리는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한 소녀의 인생 고백을 듣는 거다. X 방송계의 절대 키 전유진 시청률 마법. 전유진의 신곡이 대중의 마음을 흔들자 이번에는 방송계가 움직였습니다. 방송사 관계자들 사이에서 나온 말, 전유진만 출연하면 시청률은 이미 끝난 거다. KBS, MBC, SBS, JTBC, 지상파와 종편을 가리지 않고 각 방송사 예능 PD들의 머릿속에 지금 하나의 이름만이 맴돌고 있습니다. 전유진을 섭외하라. 실제로 9월 말 한 방송 편성회의에서 나온 내부 보고 자료가 화제가 됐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전유진 출연분 방영 시 평균 시청률 28% 상승, 10대부터 60대까지 전 세대 호감도 고르게 분포. 유튜브 클립 조회수 지상파 전체 평균의 340%, 즉 한 번 출연만 해도 프로그램 전체 흐름을 바꿔버리는 특급 카드라는 겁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온 건 출연료의 상승. 업계에 따르면 전유진의 최근 출연료는 방송 1회 기준 약 1,800만 원 수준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작년만 해도 한 400, 500만 원이었던 것을 고려하면 불과 1년 만에 2배 이상 치솟은 셈입니다. 이는 신인 가수 출연료 기준을 완전히 벗어난 파격적인 수치입니다. 한 방송사 예능국 PD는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솔직히 제작비가 빠듯합니다. 하지만 전유진을 부를 수 있다면 우리는 광고 단가를 올릴 수 있고 PPL 문의도 3배는 늘어납니다. 결국 남는 장사죠. 11. 경제적 파급 효과 제2의 임영웅을 넘어. 그렇다면 실제 효과는 어떨까? 지난 7월 KBS ETV에 전유진이 출연했을 때 해당 회차의 시청률은 46%, 전주 대비 무려 89% 상승한 수치였습니다. 더 극적인 사례는 MBN 보이스퀸 스페셜 전유진이 깜짝 게스트로 등장한 순간 실시간 시청률 그래프는 수직 상승, 분당 최고 시청률은 11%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1위를 기록했습니다. 광고주들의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전유진이 나오는 방송에 제품을 노출하면 소비자 반응이 확실히 다르다. 실제로 화장품 브랜드 A사는 전유진 출연 방송 직후 온라인 매출이 평소 대비 210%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전유진의 영향력이 세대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0대 아이돌인데 목소리는 어른 같다. 팬덤 신규 유입 30대 40대 엄마 생각나서 듣다가 울었다. 감성 소비층 결집. 60대 이상 젊은데도 우리 시대 가락을 안다. 전통 시청자층 확보. 이처럼 세대별 호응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는 사례는 드뭅니다.
그래서 방송사들은 더욱 전유진을 필요로 합니다. 이 정도면 국민 가수 프리패스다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JTBC 관계자의 발언은 단순하지만 명확했습니다. 지금 예능판에서 전유진을 잡는 건 곧 시청률 1위 방영권을 잡는 겁니다. 실제로 JTBC 신규 음악 예능은 전유진 게스트 출연을 조건으로 광고 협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전유진 섭외가 확정되면 광고비 단가를 30% 인상한다는 조항이 계약서에 명시됐다는 후문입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출연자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방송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업계에서는 그녀를 두고 제2의 임영웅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임영웅이 남성 트로트의 판도를 바꿨다면 전유진은 여성 아티스트의 판도를 흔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도 전유진은 9월 기준 여자 트로트 가수 부문 1위 검색 언급량 긍정지수 모두 압도적입니다. 전유진 관련 방송 클립 평균 조회수 85만 회, 팬덤 온라인 투표 점유율 여성 가수 중 22%, 9월 한 달간 언론 기사량 1320건, 신인 중 최고치 CF 모델료 6개월 단기 계약 기준 3억 원대. 이 모든 숫자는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섰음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건 음악과 방송이 서로 시너지를 낸다는 점입니다. 신곡 발표, 방송 출연, 팬덤 반응, 다시 음원 차트 상승, 이 구조가 완벽하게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10월 발매될 신곡이 방송과 결합된다면 업계는 이미 결과를 예측합니다. 멜론 탑10 진입은 확정, 방송 시청률 7% 이상은 보장. 18세에 감당하기 힘든 고백으로 대중의 마음을 울린 전유진, 이제 그녀는 단순한 소녀 가수가 아닙니다. 방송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유진을 잡는 순간 시청률은 이미 끝난 게임이다. 출연료는 올라가고 광고가는 치솟고 팬덤은 더 확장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시청자들은 리모컨을 내려놓습니다. 2025년 가을 전유진은 트롯 신동도 발라드 퀸도 아닌 방송가의 절대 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